미쳤어. 이게 정말 쌀로 만든 술이라고? 와인보다 더 복잡한 풍미라니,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맛이 가능한 거지? 세계적인 와인 산지 이탈리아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피렌체의 최고급 와인바들이 와인 대신 한국 전통주를 메인 메뉴로 내놓기 시작한 것인데요. 특히 놀라운 것은 이탈리아 최고의 소믈리에들이 앞다투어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의 수석 소믈리에부터 이탈리아 와인 아카데미 교수진까지 와인의 본고장 이탈리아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이탈리아 최고의 소믈리에가 경험한 충격적인 한국 전통주 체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1초면 가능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 토스카나의 수석 소믈리에 마르코 콘티입니다. 피렌체에서 15년간 와이너리의 수석 소믈리에로 일하면서 세계 최고의 와인들을 맛보고 평가하는 일을 해왔어요. 현재는 이탈리아 와인 아카데미에서 일하고 있답니다. 와인 전문가가 된 건 사실 우연한 계기였어요. 피렌체 대학에서 화학을 전공하던 시절 친구의 소개로 와이너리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는데 그만 와인의 매력에 빠져버렸거든요. 특히 발효 과정에서 일어나는 화학적 변화가 너무나 흥미로웠답니다. 사람들은 제가 운이 좋다고 했어요. 세계 최고의 와인을 매일 마시며 일한다는 것에 부러움을 감추지 못했죠. 하지만 40년의 경력을 가진 지금 와인은 더 이상 저에게 비밀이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포도 품종, 수확 연도, 숙성 방식까지 한 모금이면 모든 것을 알 수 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피렌체의 유명 레스토랑에서 열린 와인 시음회를 끝내고 정리를 하고 있을 때였죠. 일본 담당 수입업자인 키요시가 조심스럽게 하얀 병을 꺼내더니 제게 건넸습니다. 마르코, 이건 한국의 술인데 한번 시음해 주시겠어요? 솔직히 처음엔 큰 관심이 없었어요. 아시아 술이라고 하면 일본 사케 정도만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래도 전문가로서의 호기심에 한 모금을 입에 머금었죠. 그 순간 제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입 안 가득 퍼지는 부드러운 질감과 은은한 꽃향기, 와인에서는 느낄 수 없는 독특한 감칠맛. 40년간 마셔온 어떤 술과도 다른 새로운 맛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쌀로 만든 술이라고요? 믿을 수가 없네요. 키요시는 빙그레 웃으며 병에 적힌 한글을 가리켰어요. 프리미엄 막걸리라고 하더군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구글에 한국 전통주를 검색했습니다. 놀라웠어요. 막걸리, 청주, 약주, 증류주까지. 한국의 전통주는 와인 못지않은 깊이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특히 누룩을 이용한 발효 과정은 화학자로서도 흥미진진했답니다. 다음 날 아카데미에서 특별 세미나를 열었어요. 주제는 아시아의 숨겨진 술이었죠. 학생들 반응이 뜨거웠어요. 특히 젊은 소믈리에들은 한국 전통주의 새로운 맛에 완전히 빠졌더라고요. 그렇게 시작된 작은 관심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제 개인 와인바에서 한국 전통주 시음회를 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호기심으로 찾아온 손님들이 이제는 단골이 되어 한국 전통주를 찾기 시작했죠. 피렌체의 작은 와인바에서 시작된 이 특별한 인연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줄은 그때까지만 해도 전혀 몰랐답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하나씩 들려드릴게요. 처음 막걸리를 맛본 그날 이후 제 일상은 180도 바뀌었어요. 매일 아침 와인 아카데미에서 강의를 하고 나면 저녁에는 한국 전통주를 공부하는 데 시간을 보냈거든요. 처음에는 동료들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절 바라봤답니다. 마르코, 당신이 미쳤어요? 토스카나의 와인을 두고 아시아의 술을 공부한다니. 하지만 그들의 회의적인 시선도 오래가지 않았어요. 제가 주최한 첫 번째 한국 전통주 시음회 때문이었죠. 피렌체의 유명 레스토랑 오너들과 미슐랭 셰프들을 초대해서 한국 전통주와 이탈리아 요리의 페어링을 선보였거든요. 그날의 메인 페어링은 돼지고기 라구 파스타와 문배주였어요. 파스타의 깊은 감칠맛과 문배주의 은은한 향이 만나자 시음회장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이런 조합이 가능하다니. 미슐랭 투스타 레스토랑의 셰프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는 다음날 아침 일찍 절 찾아와서는 자신의 레스토랑 메뉴에 한국 전통주 페어링을 추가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입소문은 빠르게 퍼졌어요. 피렌체의 고급 레스토랑들이 하나둘씩 한국 전통주를 메뉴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유서 깊은 레스토랑에서 전통 와인리스트의 첫 페이지를 한국 전통주로 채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정말 놀랐답니다. 재미있는 변화도 있었어요. 와인 아카데미 수강생들의 질문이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선생님, 막걸리의 발효 과정이 샴페인의 2차 발효와 어떻게 다른가요? 약주의 숙성 기간은 레드와인과 비교하면 어떤가요? 한 달에 한 번 열리는 와인 시음회도 새롭게 바꿨어요. 올드 월드 와인과 한국 전통주의 만남이라는 주제로 시음회를 열었더니 처음으로 대기자 명단까지 생겼죠. 피렌체의 와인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새로운 문화가 생겨났어요. K주 모임이라고 한국 전통주를 함께 공부하고 시음하는 모임이 만들어진 거죠. 처음에는 10명 정도였던 모임이 어느새 100명이 넘는 큰 커뮤니티가 되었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젊은 소믈리에들의 반응이었어요. 한 제자는 와인바에서 막걸리 칵테일을 선보여 큰 화제가 되었고 또 다른 제자는 한국의 양조장으로 인턴십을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변화는 제 와인바에서도 일어났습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에 진행하는 한국 전통주의 밤 행사가 피렌체의 hot place로 자리 잡았어요. 한 번은 자리가 없어서 발길을 돌려야 했던 손님이 다음 날 아침 일찍 찾아와서 다음 주 예약을 하고 갔을 정도였죠. 이런 변화를 지켜보면서 마음 한켠에서는 작은 불안감도 있었어요. 과연 이게 일시적인 유행일까? 아니면 진정한 변화의 시작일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탈리아 최고 권위의 와인 잡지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한국 전통주 특집호를 기획하고 있으니 저더러 특별 기고를 해달라는 부탁이었죠. 그때 깨달았어요. 이제는 정말 한국에 가서 전통주를 제대로 공부해야 할 때가 왔다는 것을요. 와인만이 최고라고 믿었던 제가 어느새 한국 전통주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죠. 잡지사의 제안을 받고 며칠 동안 고민했어요. 글을 쓰기 위해서는 더 깊은 공부가 필요했거든요. 인터넷과 책으로 배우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느꼈답니다. 결정적인 계기는 우연히 만난 한국 유학생 때문이었어요. 제 와인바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미나라는 학생이었죠. 어느 날 저녁, 미나가 할머니께서 담그신 전통 막걸리를 가져온 거예요. "선생님, 이건 우리 할머니가 40년째 담그시는 막걸리예요." 한 모금 마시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지금까지 제가 맛본 어떤 술과도 비교할 수 없는 깊이가 있었거든요. 더 놀라웠던 건 미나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 마을에는 할머니처럼 술을 담그시는 분들이 많아요. 각자만의 비법이 있어서 맛이 다 달라요. 그리고 요즘은 젊은 양조장들도 많이 생겼답니다." 그날 밤, 저는 한국행을 결심했어요. 아카데미 이사회에 3개월간의 연구 휴가를 신청했죠. 이사들의 반응이 재미있었답니다. "당신이 미쳤군요. 하지만 우리도 궁금해요. 꼭 좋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세요." 준비하는 동안 뜻밖의 소식들이 들려왔어요. 로마의 미슐랭 레스토랑들이 한국 전통주 페어링 코스를 시작했다는 소식, 밀라노의 주류 수입상들이 한국 전통주 수입을 위해 경쟁한다는 이야기들이었죠. 특히 놀라웠던 건 피렌체 관광청의 연락이었어요. 한국의 양조장들과 와이너리들을 연결해서 한국 이탈리아 전통주 교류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는 거였죠. 출발하기 전날 제 와인바에서 작별 모임이 열렸어요. 평소엔 와인을 즐기던 단골들이 이날만큼은 모두 한국 전통주를 마셨답니다. 그들의 응원이 가슴 뭉클했어요. "마르코, 당신이 돌아오면 우리도 한국 전통주 전문가가 되어 있을 테니 기대하세요." 짧지만 긴 3개월이 될 것 같았어요. 비행기 표를 예매하면서 묘한 설렘이 밀려왔습니다. 40년 와인 인생에서 처음으로 느끼는 감정이었죠. 인천행 비행기를 타기 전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와인이 제게 가르쳐준 게 있다면 그건 술은 그 땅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한국 전통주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이제 그 이야기를 직접 찾으러 가는 거죠. 와인의 도시 피렌체를 떠나 전통주의 나라 한국으로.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이른 봄이었어요. 공항에서 마중 나온 미나가 제일 먼저 저를 전통주 박물관으로 데려갔죠. 와인 전문가의 눈으로 보는 첫 한국 양조장 방문이었답니다. "선생님, 여기가 바로 우리나라 전통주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전시관에 들어서자마자 탄성이 나왔어요. 삼국시대부터 이어져 온 양조 도구들, 조선시대 술 빚는 장면을 그린 풍속화, 그리고 수백 년 된 술 제조 문헌까지 와인의 역사만큼이나 깊은 전통이 눈앞에 펼쳐졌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술병 전시실이었어요. 시대별로 전시된 술병들이 각 시대의 문화와 미학을 그대로 담고 있었거든요. 마치 박물관에 전시된 에트루리아 시대의 와인 항아리를 보는 것 같았죠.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양조장 탐방이 시작됐어요. 첫 방문지는 경기도에 있었습니다. 100년 전통을 자랑하는 양조장이라고 했죠. "이게 우리 집의 100년 된 누룩실입니다." 양조장 3대 손이신 김 사장님의 설명을 들으며 누룩실에 들어섰는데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오래된 와인 셀러에서나 맡을 수 있는 그 특유의 발효향이 가득했거든요. 하지만 와인과는 전혀 다른 더 깊고 복합적인 향이었답니다. 특히 놀라웠던 건 양조 과정이었어요. 와인은 포도의 자연 발효에 의존하는데 한국 전통주는 누룩이라는 발효제를 사용해 더 복합적인 맛을 만들어내더군요. 우리는 매일 아침 술과 대화를 나눕니다. 김 사장님의 이 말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어요. 와인 양조자들도 똑같은 말을 하거든요. 술은 단순한 음료가 아닌 살아있는 생명체라는 철학이 양 문화에 똑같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감동적이었죠. 일주일 후에는 전주의 양조장을 찾았어요. 조선시대 궁중에 진상되던 술이라고 하더군요. 증류주를 만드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이 향은 제가 아는 어떤 증류주와도 다르네요. 증류 과정에서 나오는 꽃향기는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스카치 위스키의 피트향도, 꼬냑의 포도향도 아닌 완전히 새로운 향이었죠. 마지막으로 방문한 충청도의 양조장은 또 다른 충격이었어요. 전통 방식을 고수하면서도 현대적 품질 관리 시스템을 도입한 곳이었거든요. 우리는 전통을 지키되 현대인의 입맛도 고려해야 해요. 젊은 양조장 대표의 이 말에서 한국 전통주의 미래를 보았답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 그게 바로 제가 찾던 답이었어요. 한 달간의 양조장 방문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와인이 땅의 특성을 담고 있다면 한국 전통주는 정성을 담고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정성이야말로 제가 피렌체에서 처음 느꼈던 그 특별한 매력의 비밀이었다는 걸 깨달았답니다. 3개월간의 한국 여행을 마치고 피렌체로 돌아왔을 때는 초여름이었어요. 제가 없는 동안 피렌체에도 적잖은 변화가 있었더군요. 공항에서 택시를 타자마자 기사님이 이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 아, 혹시 마르코 콘티 선생님 아니세요? 제가 선생님 와인바에서 막걸리를 처음 맛봤는데 이제는 저희 가족 모두가 팬이 되었답니다. 피렌체의 변화는 제 예상을 뛰어넘었어요. 제가 없는 동안 와인 아카데미의 제자들이 자체적으로 한국 전통주 연구회를 만들었더군요. 매주 한 번씩 모여서 한국 전통주를 공부하고 이탈리아 음식과의 페어링을 연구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제 와인바의 소식이었어요. 임시 매니저로 일하던 마리아가 제 부재 중에 한국 전통주의 밤 행사를 계속 이어갔는데 오히려 손님이 더 늘었다는 거예요. 선생님, 이제는 손님들이 오늘의 전통주 추천을 먼저 물어보세요. 와인 리스트는 뒷전이에요. 재미있는 실험도 있었답니다. 마리아가 한국에서 배워온 전통주 칵테일을 만들어 손님들에게 선보였는데 대박이 났다고 하더군요. 특히 막걸리 스프리츠라고 막걸리와 이탈리아 스파클링 와인을 섞은 칵테일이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고 해요. 잡지사에서 약속했던 특집 기사도 마감했어요. 와인 전문가가 본 한국 전통주의 세계라는 제목으로 20페이지 특집을 실었죠. 편집장의 반응이 잊히지 않네요. 마르코, 당신이 한국에서 가져온 건 단순한 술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군요. 기사가 나간 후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이탈리아 전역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한국 전통주 수입 문의가 쇄도했고 여러 도시에서 강연 요청이 들어왔답니다. 로마에서 열린 첫 강연은 잊지 못할 경험이었어요. 300석 규모의 강연장이 꽉 찼는데 놀랍게도 참석자의 절반이 미슐랭 레스토랑 셰프들이었거든요. 와인과 전통주는 경쟁 관계가 아닙니다. 각자의 고유한 가치를 가진 위대한 문화유산이죠. 강연이 끝나고 한 젊은 셰프가 다가와서 이런 말을 하더군요. 선생님 덕분에 새로운 세계를 알게 됐어요. 이제 저희 레스토랑에서는 코스 요리마다 와인과 한국 전통주 둘 다 페어링 옵션을 제공하려고 해요. 변화는 계속되고 있어요. 다음 달에는 제1회 이탈리아 한국 전통주 페스티벌이 열린답니다. 한국의 전통 양조장 5곳이 참여하고 이탈리아의 유명 와이너리들도 함께한대요. 돌이켜보면 신기해요. 제가 우연히 맛본 한 잔의 막걸리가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확신합니다. 한국 전통주는 와인만큼이나 위대한 문화이고 세계인이 함께 즐겨야 할 보물이라는 거요. 이제 저는 매년 봄이면 한국을 방문하려고 해요. 아직 제가 발견하지 못한 수많은 전통주의 이야기가 그곳에 있을 테니까요. 제가 한국에서 돌아온 지 1년이 지났어요. 그동안 피렌체에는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났답니다. 제일 큰 변화는 제 와인바였어요. 이제는 비노 앤드 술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문을 열었거든요. 공간을 절반으로 나눠서 한쪽은 전통 와인바로, 다른 한쪽은 한국 전통주 바로 꾸몄어요. 인테리어도 특별히 신경 썼죠. 와인 셀러 옆에 전통 항아리 진열장을 만들어서 프리미엄 전통주들을 보관하고 있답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글로벌 퓨전이네요. 며칠 전에는 미슐랭 가이드 평가단이 다녀갔어요. 그들도 이런 컨셉은 처음이라며 깜짝 놀라더군요. 특히 호평을 받은 건 크로스 페어링 코스였어요. 하나의 요리에 와인과 전통주를 동시에 페어링해서 맛보는 거죠. 토스카나 티본 스테이크와 문배주의 조화라니 상상도 못했네요. 재미있는 일도 많이 생겼어요. 얼마 전에는 한 정통 피렌체 가정집 할머니께서 찾아오셨는데 손주의 첫 돌잔치에 막걸리를 내고 싶다는 거예요. 며느리가 한국분이라서 양가의 문화를 모두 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와인 아카데미의 커리큘럼도 완전히 새로워졌어요. 이제는 정규 과정에 아시아 전통주 과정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중에서도 한국 전통주 강좌가 가장 인기랍니다. 교수님, 저 이번에 한국 양조장으로 인턴십 가게 됐어요. 지난주에는 제 제자 중 한 명이 좋은 소식을 전해왔어요. 전주 양조장에서 6개월간 연수를 받게 됐다는 거죠. 이제는 이탈리아 소믈리에가 한국에서 전통주를 배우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 되었답니다. 최근에는 더 큰 프로젝트도 시작했어요. 토스카나 지역 와이너리들과 한국 전통 양조장들의 콜라보레이션이죠. 한국의 전통 누룩과 이탈리아 포도를 결합한 새로운 술을 만드는 실험도 진행 중이에요. 이제는 더 이상 동양의 술, 서양의 술이라는 구분이 무의미해졌네요. 지난 주말에 열린 피렌체 와인 페스티벌에서 한 원로 와인메이커가 하신 말씀이에요. 올해 페스티벌에는 처음으로 한국 전통주 부스가 설치됐는데 와인 애호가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더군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제가 한국에서 만났던 양조장 분들이 직접 피렌체를 찾아주신 거였어요. 이천 막걸리의 김 사장님, 전주 양조장의 박 사장님, 그리고 젊은 양조장들까지. 그분들이 피렌체에서 전통주를 선보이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답니다. 마르코, 당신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줄 누가 알았겠어요? 동료들이 농담처럼 건네는 말이지만 저는 진지하게 대답해요. 변화는 이미 시작되어 있었어요. 저는 그저 그 흐름을 발견했을 뿐이죠. 이제 저는 매일 아침 두 개의 술잔을 준비해요. 하나는 와인을, 하나는 전통주를 담기 위해서죠. 두 잔에 담긴 서로 다른 이야기가 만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는 걸 보는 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처음 막걸리를 만난 날로부터 2년이 지났어요. 피렌체의 비노 앤드 술에서 와인과 함께 한국 전통주를 소개한 지도 꽤 시간이 흘렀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찾아온 손님들이 이제는 단골이 되어 한국 전통주를 찾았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이탈리아 최고급 레스토랑들의 변화였어요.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들이 한식 페어링 코스의 막걸리를 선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와인의 본고장에서 일어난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였죠. 제가 운영하는 와인 아카데미에서도 변화가 있었어요. 세계 전통주의 이해라는 강좌를 개설했는데 수강 신청이 금세 마감되었답니다. 특히 한국 전통주 파트는 학생들의 관심이 가장 뜨거웠어요. 지난달에는 피렌체 식음료 박람회에서 한국 전통주가 특별 섹션을 차지했어요. 이천 막걸리, 문배주, 안동소주 등 다양한 전통주가 소개되었는데 현지 바이어들의 반응이 무척 좋았다고 하더군요. 와인 전문가로서 40년을 살아오면서 이렇게 새로운 술 문화를 발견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한국 전통주, 특히 막걸리는 와인과는 전혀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었죠. 쌀과 누룩으로 만들어내는 그 독특한 풍미는 어떤 술로도 따라할 수 없는 것이었답니다. 요새는 주기적으로 한국을 방문합니다. 새로운 양조장을 발견하고 새로운 맛을 경험하기 위해서죠. 그리고 돌아올 때마다 더 깊어지는 한국 전통주의 매력을 느낍니다. 전통주의 세계는 끝이 없더군요. 특히 막걸리는 항상 저를 놀라게 해요. 지역마다, 양조장마다 다른 특색을 가진 막걸리들은 마치 프랑스의 테루아처럼 그 지역의 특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으니까요. 와인과 전통주, 이 두 술의 매력을 모두 아는 사람으로서 이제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한국 전통주, 특히 막걸리는 세계 어떤 술과 견주어도 손색없는 최고의 술이라는 것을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탈리아 최고의 소믈리에가 전해준 한국 전통주 이야기 어떠셨나요? 와인의 본고장, 이탈리아에서도 인정받은 우리 전통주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수천 년을 이어온 우리 양조 문화의 과학성과 독창성, 그리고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양성은 세계 어느 나라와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나라의 전통주가 세계적인 술이 되기 위해서 어떤 점이 더 발전하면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또 여러분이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전통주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오늘 들려드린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